자, 자기소개해주세요.
와, 와, 인간.
네, 인간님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아시겠죠?
음, 와,
네, 그러면 앞으로 가주세요. 이거 읽어주면서 가주세요.
읽었어.
네, 읽었죠?
뭐 읽었어?
아니, 읽어주세요.
수독 15km 소행하기.
아니, 그걸 말고 저기 있잖아요. 저기.
수독 15km
아니, 밑에 여기 밑에를 보라고. 밑에 여기 밑에를 보라고. 산하 군청에 가래요. 근데 CGV 영화관 옆 작은 흰색 건물이라고 합니다.
CCTV?
또 길을 따라서 내려가다 보면 CGV 영화관이 나올 거예요.
어, 건도가 그렇게.
가세요. 가.
그거 재밌어. 그거 모르겠어. 아, 그래? 이번에 디비전 한국에서 나왔는데 옛날 때도 재밌어.
여긴가?
아니,
여긴데? 아닌데?
얼음 했는데 이거. 나
CGV를 찾으세요.
건물이라고?
나 슬퍼.
어, 여긴데 그냥 색깔 여기.
CGV 옆이라 했죠?
어, 나도 그거.
그건 흰색이 아니잖아요.
아, 사람.
그러니까 흰색? 보색인가?
흰색 건물에 가보세요.
아, 잘 모르겠다.
이 사람아 나한테 올렸어?
뭐야, 이거?
근데 왜 다들 참가자들이 그쪽으로 가지?
너가
길이 있는데? <laughs> 그쪽으로 가네?
핫, 핫, 핫. 뭐야, 점프.
요즘 아니야.
참가자들이 다 저쪽으로 가는구나.
왜 안 부셔져?
모험이니까 안 부서지죠.
핫, 핫, 핫.
왜 그래, 핸드폰한테.
왜 이러냐?
괜찮아, 내 턴
여기 아닌데?
거기 들어가 주세요.
괜찮으니까.
좀 안에 들어가 보시겠어요?
2층?
2층 올라갈 것 같죠?
뭐야? 어?
빨간색 테두리의 건물에 가래요. 한번 들어가 보자 라고 돼 있습니다.
그랬다가 이동하면 되려나?
들어오자마자 개구리들이 날 반긴다.
네.
길 따라 이동하면 되려나? 개구리가 여기 왜 있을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뭔가 계단이 나왔는데.
계단 싫은데요, 저.
계단.
실제로 이 계단을 계속 오른다고 생각해봐요. 이따 계단 천국이 될 거예요.
오, 잘 만들었다, 이거. 계단 나왔다. 내 옆에 한 건물에 보이는 빨간 테두리. 이곳을 둘러보자.
이것을 둘러보래요. 오, 역시 다 개무시하던데. <laughs> 그래서 겁나 짜증나가지고 내가 얼마나 열심히 만들었는데 나한테 계속 욕을 하는 거야. 못 만들었다고.
오, 뭐야 이거? 여긴 뭐지?
뭔가 수상하지 않아요.
작업실인가? 아, 안에 들어가 보죠.
그 건물에 들어가 보시면 이제 이 사건이 나올 겁니다.
이거를 먼저 볼까? 먼저 볼까?
봤으니까 들어가. 들어가.
뭔가 있을지 모르겠다.
수상 평범한 큰 집이다. 그래도 뭐가 있을지 모르니까요.
하지만 이 그림 안에 들어가면 안 나오네.
굉장히 수상해 보이는 문이다. 네, 안 나오고요. 그냥 장식이에요. 굉장히 수상해 보이는 문입니다. 역시 첫 번째 참가자와는 다르게 되게 탐색부터 하고 있는 두 번째 참가자입니다. 아마 장식인 것 같은데요.
아이고, 저 키보드
단서를 좀 찾아야 되겠죠?
어?
찾았네요.
비켜봐! 비켜보세요.
찾았네요.
작은 공간인가?
잘하셨습니다. 어떤 작은 공간이다.
뭐야? 자, 레버가
자, 이제 다시 플레이 해주십시오.
지금 마지막에? 레버가 네.
마지막에 레버가 있죠? 자, 그럼 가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상한 곳에 어서 내려가자.
수상한 곳이죠?
어떻게 뭐가 있을지 상관없다. 여기였던 것 같아. 비밀
역시 다 읽는구만.
긴급 대책.
국가기밀 긴급대책 중앙 쪽에 부산아라는 사람이 있어요.
네? 네.
이 사람 말을 할 수 없어요.
네.
상자 안에 편지를 적어놨는데요. 한번 읽어드릴까요?
이거
안녕하십니까. 저는 김민규 박사 연구소 연구원 부산아입니다. 제가 그러니까 벙어리여서 말을 할 수 없어 글로 적어보게 됩니다. 지금 여기서는 참혹한 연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건 바로 개구리 실험입니다. 처음에 좋은 의미로 한댔는데 저도 속은 것 같습니다. 실험은커녕 부화만 부화만 시켜서 무참히 개구리들을 죽여가지고 노는 것을 김민규 박사가 늘 즐기고 있었던 것입니다. <laughs> 팀원들이 모를 줄 알고 어느 곳으로 여행을 떠났습니다.
이걸 모르겠다.
박사는 언제 올지 모릅니다. 박사가 오기 전에 단서를 찾고 그를 없애버려야 합니다.
이거
왜냐하면 그는 멈추지 않거든요.
근데 너가 박수였던 거.
김민규 박사라고 땄어요. 어쩐지 아까 입구에서부터 개구리 많다 했다. 그 입구에 그 개구리들이 다 김 박사가 키우는 개구리들이었던 거죠.
했냐?
그 개구리들도 희생양이 될 수 있었던 거죠. 그래가지고 걔네를 자유롭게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김 박사를 찾아야 되는 게 목표예요.
박사를 네.
자, 그럼 여기 들어가도 될까요? 들어가세요.
뭐야, 왜 안 돼?
아, 첫 번째 참가자가 다르게 되게 열심히 해드리고 있네요. 미션 장소로 가는 것 같다. 상자를 열면 레버가 있는데요. 총 10개 통과의 문이 있고 레버는 15개예요. 그래서 신중하게 선택을 잘 해주셔야 됩니다. 못하면 실패.
아, 부수면 안 돼, 이거?
네. 그림을 붙으면 안 됩니다. 아, 그 레버는
이번 부수. 왼쪽 벽, 오른쪽 벽, 오케이.
아니, 왼쪽은 여기 있잖아. 중앙 밑에.
어.
중앙 밑에다가 오른쪽은 여기 오른쪽 벽에다가.
어.
2층으로 가볼까요?
베이스, 아니네?
어? 2층 있어요.
이거는 지우러 갔는데? 잠깐만.
뭐야, 바로 3층으로 갔네? 저런.
3층이야, 여기?
2층 좀 봐주시면 안 돼요?
2층 여기야.
첫 번째 참가자가 2층을 거들떠보지도 않아가지고.
어, 여기가 2층이구나.
여기가 2층이거든요.
여기가
여기 2층이다. 감시실 겸 작은 사무실이다. 사실은 지금 원래 여기는 별 거 없는데 한 명도 본 사람이 없어가지고 좀 봐달라 얘기했어.
네. 뭐야. 나랑 공박사의 처리하는 길? 처리하는 길이야?
자, 바다 랜턴을 나오세요. 바다 랜턴을 따라가라고 나와 있습니다.
바다가 랜턴?
저 위에 반짝반짝 빛나는 거 보입니까?
네.
네모나게. 아니, 저 위에, 저기 보이죠?
이거. 네.
저기를 가주시면 되는데,
부셔?
네.
버려, 이거. 어. 아닌데?
들어가주세요. 정말 빠르네요. 자, 여기는,
네.
자, 마지막 미션 하기 전인데,
네.
그것은 바로 드래곤 잡기.
어느 처음이라고 보는데, 이거?
드래곤을 잡아야 돼요.
자, 제가 김 박사야. 아니, 야, 때리지 마.
풀어줄게.
죽여.
풀어줄게. 불쌍해.
자, 이로써 김 박사를 처치할 수 있었고, 그러므로 이제 개구리에
개구리는 죽어도 된다고.
대한 피해는,
아니, 개구리는 죽으면 안 되지. 멸종은 안 돼.
개구리에 대한 피해가 사라졌어요. 그래서 이 도시는, 이 마을은 자유로워졌습니다.
아니, 그냥 평범한 동물 실험이라니까, 진짜.
평범하지 않아.
평범한 동물 실험.
말만 동물 실험이라고.
아, 배고파요.
어?
이제 개구리들은 자유.
뭐야?
개구리 판치면은 진짜 안 될 것 같아.
인간님께서 개구리들에게 자유를 주셨어요.
우와. 저 당근 다 먹어버릴 거야.
그러면 나는 이 도시 나갈 것 같아요.
배고파.
개구리가 판치면.
이거 당근 다 뽑아버릴 거야.
정말 축하드립니다.
뽑아도 돼요, 이거?
뭘?
당근.
당근 어디 있는데?
여기.
아니.
나 그럼 나갈 것 같아요, 진짜.
당근 뽑지 마.
여기 개구리 이렇게 많은데!
여기 주민들이.
개구리 다 죽여버릴 거야.
개구리 죽여.
그러지 마.
가자, 개구리.
야, 이제 변박사라 해, 변박사.
개구리 다 죽여버릴 거야.
개구리 어디 있어? 죽여버릴 거야.
야, 너는 50분 만에 끝났는데 얘는 35분 만에 끝났잖아.
내가 50분을 했다고?
어.
Why?
너 50분이나 했어.
개구리 죽여버릴 거야. 뭐야?
아, 뭐 하는 거야?
야, 여기만 정리했어.
야! 아니, 이 소중한, 야, 이 소중한 개구리들을.
야, 개구리 없어졌어.
야, 개구리가 이게
뭐야?
야! 다 죽여.
얘가 죽인 거야, 얘가?
야! 개구리를 다 죽이면 어떡해?
아, 죽였어, 얘가? 아, 나 그냥 이름만 그냥 말한 건 줄 알았는데.
어! 아, 야, 이 소중한 개구리들 다 야, 멸종시키면 어떡하냐.
안 돼, 내가 죽이려 했는데.
개구리는 없어져야 돼. 아,
야, 나 그 크리에이티브
아.
없어지면 안 돼.
만들어줘, 크리에이티브.
그 조금만 남아있으면 돼.
아.